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송파전시장 최재용 대리입니다. 십이월 아우디 연말 할인이 드디어 시작되었는데요. 제가 앞 영상에서는 큐 쓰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희 십이월 연말 할인 중에 아우디 큐 파이브도 현재 높은 할인폭에서 많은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큐 파이브에 대해서 바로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q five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모델입니다. 일반 q five 대비 블랙 에디션 모델인데요. 블랙 에디션 모델은 일반 모델과 어떤 차이점이 있냐 하면 이런 그릴 부분이 원래 기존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블랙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 범퍼 부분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고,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도 크롬 대신 블랙으로 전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리어 같은 경우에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 이런 하단의 디퓨저 부분들도 all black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일반 모델 대비해서 깔끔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보통 트림을 보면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들이 우드로 되어 있는데 지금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 블랙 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외관이 크롬 부분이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큐 파이브에서 디자인이 조금 아쉬웠던 분들이 블랙 에디션으로 많은 관심을 주시고 계십니다. 블랙 에디션이 사실 이십사 년식이 나오면서 같이 출시를 했지만 처음에는 사실 할인폭이 일반 모델이랑 좀 많이 상이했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이 금액이 좀 높았기 때문에 처음에 많이 관심 있게 보셨다가 할인이 좀 아쉬워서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이 사실 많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십이월에 블랙 에디션 모델도 일반 모델처럼 높은 할인으로 재고 소진 때까지 선착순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 때문에 좀 망설였던 분들은 얼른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 파이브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큐 파이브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전면부터 살펴보시면 저희 아우디의 대표 헤드라이트죠. 매트릭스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매트릭스 엘이디 라이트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앞서가는 차나 마주오는 차를 최대 여덟 대까지 인식을 해서 그 부분만 껐다 켰다 이렇게 픽셀이 각각 움직이기 때문에 상대방 차량에게 시야가 방해되지 않게끔 그렇게 능동적으로 조절하는 그런 스마트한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껐다 켰다 하실 필요 없이 야간 주행 때도 항상 밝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측면을 살펴보시면 저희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큰 휠베이스와 큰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꽉 차 보이는 그런 휠이 들어가 있고요. 휠 디자인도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부분이 서스펜션인데 저희 아우디 차량들은 앞뒤가 파이브 링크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관절이 다섯 개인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사 대비해서도 훨씬 관절수가 많은 그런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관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서스펜션이 훨씬 그만큼 충격 흡수도 세밀하게 되고 승차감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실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우디를 타보신 분들은 좋은 승차감으로 만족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우디 큐 파이브는 콰트로 울트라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속 주행에서나 항상 도로에서 주행을 할 때도 안정감 있는 그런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블랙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차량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S라인 배지가 되어 있고 휠이라든지 외부 디자인이 훨씬 스포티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all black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블루 차량이지만 뭐 블랙 차량이나 화이트 차량도 all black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뒤에도 프리미엄 차량 같은 경우에는 테일라이트가 오엘이디 테일라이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기도 밝고 그만큼 전력 소모도 적은 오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도 앞서가는 아우디 차량이 잘 보이기 때문에 항상 그만큼 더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트렁크 부분도 보시면 전동 트렁크 전부 다 되어 있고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뒷자리 같은 경우도 폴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짐을 적재하시기가 전혀 불편하지 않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블랙 에디션이 훨씬 깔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우디 큐 파이브 실내 디자인 모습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아우디 큐 파이브는 이렇게 싱글 모니터가 위로 올라와 있는 이런 형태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풀 터치 스크린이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전부 무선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전혀 쓰시는데 불편한 게 없으십니다. 요렇게 올라와 있는 디자인이 나온 지는 꽤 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예전 디자인이다 촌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긴 하지만 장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다 이렇게 밑으로 모니터들이 내려가 있는데 큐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내비를 보는 것도 시야가 많이 내려가지 않고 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운행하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 더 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통풍 열선 시트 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주행 모드라든지 surround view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잘 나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디에 들어가는 웬만한 옵션들은 필수로 다 들어가 있고요. 큐 파이브 차량만 선택하셔도 옵션이 따로 빠지는 기능은 없고, 이런 에어컨 버튼들이나 이런 것들은 물리 버튼들이 같이 섞여 있음으로써 운전하면서도 한 번에 바로바로 조작하기 편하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틱으로 저희는 조작을 하고 이렇게 차간 조절이라든지 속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저희는 도어 밑에 달려 있기 때문에 시야가 방해되지 않고 운행하시기가 음, 이렇게 탁 트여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 없이 운행하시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저희가 아우디는 예전부터 디자인이 통일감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던 분들도 이질감 없이 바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제가 아우디 시승을 많이 하는데 시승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아우디를 처음 운행해봐도 이질감 없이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만큼 아우디 차량은 데일리로 타기에도 편하고 승차감도 뛰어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적합하고 출퇴근용으로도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년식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순정 태양광 무선 하이패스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여기 무선으로 하이패스는 저희가 장착을 해드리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고 기본적으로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를 받쳐주는 이런 디자인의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브라운, 베이지, 블랙 이렇게 세 가지 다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물론 큐 파이브가 내년에 풀 체인지 예정이기 때문에 새로운 모델이 나올 예정입니다. 물론 이십오 년식으로 바뀌어서 풀 체인지가 되면 신형 디자인에 새롭게 바뀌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을 보시는 분들은 또 이십오 년식을 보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십사 년식 q five 옵션도 굉장히 괜찮고 일단은 할인이 워낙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출고도 저희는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이내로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재고가 있을 때 원하시는 색상을 빠르게 말씀 주시면 제가 최대한 할인을 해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빠른 출고 가능하니까 시승이라든지 차량 오셔서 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우디 송파 전시장 최재용 대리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내가 영상으로 짧게 설명을 드렸지만 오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이 가능하니까 보시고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